망치를 찾으러 나서야 합니다. 전통은 나중에 지켜도 됩니다.
마일라, 아버님의 뜻에 따라 내가 약속했던 일이다. 제발, 이건 부족 전체에 필요한 일이고 너에게 필요한 일이야. 이방인이여, 안녕하십니까? 영혼이 그대를 인도하길. 훌룬에게는 고대의 전쟁이 영원의 섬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군단을 무찌른 후엔 달아난 괴물을 쫓는 데 주력했죠. 친구들이여, 넬타리온의 석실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아니, 데스윙의 석실이 낫겠군요.
전쟁 용사여 위치를 사수하라.
아버지의 복수를 하겠습니다.
그대가 올 줄 알았습니다. 조상님들이 그대를 보살피길.
야, 이런 고블린 쓰레기는 우리가 만든 게 아니다. 우린 그냥 그 용의 거죽에 붙여준 것뿐. 필멸의 존재가 만든 무기는 이 금속판을 뚫을 수 없어.
그럼 필멸자가 만들지 않은 무기를 찾아야겠군. 이구를 데스윙이 자네의 부족에게서 감춘 도구나 장신구가 있나? 손대길 바라지 않는 물건이 있었나?
음, 뭔가 있을 텐데.
이건 티탄의 차원문이군. 이 너머엔 뭐가 있지?
망치야, 데스윙은 그 옆에 다가가는 자를 모두 잡아먹지. 시간이 없어. 저 야수를 처치하고 우리 부족을 해방해야 해.
망치와 데스윙은 모두 티탄의 도구였네. 이 망치로 데스윙을 죽일 순 없더라도 추방할 수는 있겠지.
이방인이여, 안녕하십니까?
영혼이 그대를 인도하길.
티탄의 힘으로 너를 이 땅에서 추방한다. 대지의 수호자여.
저는 훌룬의 후예를 섬깁니다. 조상님들이 그대를 보살피길.
그렇다면 훌룬님은 적이 누구든 뜻을 굽히지 않은 건가요?
역사는 영웅의 심장으로 벼려진단다, 얘야. 이것이 아버님이 너에게 보여주려던 진실이야. 우리 부족은 훌룬과 같은 지도자가 필요하다. 어떠한 장애물에도 맞설 힘과 용기를 지닌 지도자. 지금껏 네가 증명해 보인 자질이지. 그러니 마지막 환영을 목격해야 한단다. 이건 훌룬이 데스윙을 처치한 이후 계속해서 대부족장 사이에 전해 내려온 비밀이다.
이 알들은 타락했다. 당장 파괴해야 해.
타락을 처리하는 방법은 하나가 아니야.
수호자들이 깨어나고 있다.
이 아이들이 모두 살아남지는 못하더라도 살아남는 건 데스윙의 타락을 벗어날 수 있을 걸세. 조금만 더 놈들을 막아주게. 알 하나가 깨어나려고 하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보게, 하나가 살아남았네. 자꾸 귀여운 것이 검은 뿔도 있군. 널 에본혼이라고 불러주마.
훌룬의 자비 덕분에 그 가문은 가장 소중한 동맹인 저와 만날 수 있었죠.
네? 지금껏 절 속이신 건가요?
마일라, 난 네가 평생을 알아온 그 영혼 방랑자란다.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난 대부족장을 섬긴다는 것을 기억해주렴. 그런 만큼 이런 말을 하게 되어 무척 영광이란다. 마일라 하이마운틴, 네가 대부족장이 되었음을 선포한다. 영원토록 부족을 이끌길.
저는 마일라 대부족장입니다. 모든 부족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저는 대부족장님을
만나서 반갑소.
마시오.
여.
환영합니다, 용사여.
우리는 높은 산의 이름 아래 하나입니다. 높은 산의 모두가 당신과 함께합니다, 용사여.